안녕하세요. 마크라메 기본적인 매듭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한 줄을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. 그런 다음 봉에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게 한 다음에 이 원이 반영이 만들어지면 여기 사이로 남은 줄을 끼우면 앞으로 매듭이 오게 되죠. 이렇게 해서 마크라메 스퀘어 매듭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퀘어 매듭법은요, 먼저 왼쪽을 사자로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오른쪽 끝에 실을 앞에서 감아서 이 사 사이로 쏙 나올 수 있게 합니다. 그런 다음 위로 쭉쭉쭉쭉 올리고, 아까는 왼쪽을 사자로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오른쪽을 거꾸로 된 사자를 만들어서 똑같이 앞에서 감아서 사 사이로 쏙 나오게 한 다음 위로 당겨주면 이런 스퀘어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다시 한번 해보면 왼쪽을 사자로 만들고 이 끝에 줄을 앞에서 감아서 사 사이로 쏙 나올 수 있게, 다음 반대편을 거꾸로 된 사자 만들고 앞에서 감아서 이 사 사이로 쏙 나올 수 있게, 오른쪽으로 사자, 왼쪽으로 사자, 다음 오른쪽으로 사자, 앞에서 감고 사 사이로 쏙. 이렇게 반복하면서 만드는 매듭법을 스퀘어 매듭법이라고 합니다. 반대쪽. 그 다음에는 spiral 매듭법인데요. 스퀘어 매듭법이랑 조금 비슷해요. 우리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사자로 만들어서 앞에서 감아서 사 사이로 쏙 하면서 스퀘어 기법을 시작했잖아요. 근데 이 spiral 기법은 반대편으로 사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같은 방향으로 계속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. 사자, 왼쪽으로 사자 만들고 앞에서 감아서 사 사이로, 또 왼쪽으로 사 만들고 앞에서 감아서 사 사이로. 지금 저절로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사 만들고 앞에서 반대쪽으로 슉. 사 만들고 앞에서 감아서 사 사이로.
또 4 만들고 앞에서 감아서 4 사이로 4자 만들고요. 앞에서 감아서 4 사이로 쏙 나오게 4자 만들고 앞에서 감아서 쏙 나오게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게 spiral 매듭법입니다. 그 다음에는 half hitch 매듭법인데요. 왼쪽 끝줄을 기준선으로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일자로 먼저 이렇게 감고 그 다음에 사선으로 내려보는 걸 해볼게요. 이 선을, 왼쪽 선을 기준으로 한다 했잖아요. 그러면 아래에 있는 이 줄들을 다 두 번씩 감는 방법인데요. 보시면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서 이 기준선을 한번 감아서 이 반영이 생기는데 이 사이로 쏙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한 번만 감는 게 아니라 두 번씩 해줘야 매듭이 생겨서 풀어지지 않거든요. 똑같이 위에서 이 안 사이로 그래서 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서 사이로 쏙 빼는 거예요. 한 번 더. 아래의 선을 위로 올려서 기준선을 감고 쏙 내려오는 거예요. 한 번, 두 번. 마찬가지로 똑같이 아랫줄에 기준선을 감아서 이 반영 사이로 쏙 한 번 더. 남은 줄도 마찬가지로 기준선을 감아서 쏙 기준선을 감아서 이 반영 사이로 쏙 나오게. 한 번 하면 안 된다 했죠? 두 번씩 감아줍니다. 여기 있는 마지막 선도 마찬가지로 쏙.
쏙. 그런 다음 일자로 한 다음에 사선으로 내린다 했잖아요. 사선으로 내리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기준선을 두고 이 아래선들을 다 감는 방법인데, 아래에서 위로 올라와서 이 사이로 쏙 나올 수 있게 똑같이 두 번씩 감아줍니다. 위에서 감아서 안으로 쏙, 위에서 감아서 아래로, 위에서 감아서 또 위에서 감아서 이렇게 위에서 감아서 쏙. 아랫줄을 위에서 밑으로 기준선을 감아서 쏙. 마지막입니다. 이것도 아래에서 위로 감아서 이렇게 하프히치 기법으로 만든 모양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하프히치 스파이럴 기법인데요. 기준선을 놔두고 이 오른쪽 줄을 계속 감는 방법이에요. 기준선을 두고 오른쪽을 거꾸로 된 사자 만들어서 이 사 사이로 쏙 나오게 합니다. 그리고 위로 쭉쭉쭉쭉 올려주고 한 번 더 거꾸로 된 사자 만들죠. 그리고 나서 사 사이로 기준선을 감아서 올려줍니다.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기준선은 절대 감으시면 안 됩니다. 이 끝선으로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. 사자 만들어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나요? 만들면 자동적으로 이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.
사자를 계속 사자 만들고 안으로 넣어서 쏙쏙쏙 사자 만들고 사이로 쏙, 사자 만들고 사이로 쏙. 그러면 이렇게 계속 감겨면서 돌아가거든요. 이런 모양이 됩니다.